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업계 최고의 대우, 최고의 조직 문화.
GS칼텍스가 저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GS칼텍스 브랜드 관리팀 명예 인턴 기웃즈 이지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아, 이거 앞광고입니까?
네, 앞광고 저희 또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네네네. 안녕하세요. 브랜드 관리팀 안지훈입니다.
왜? 혹시 지난해 보셨습니까?
굉장히 부끄럽더라고요.
길거리를 못 다닌다는지 뭐 그런 거 없었어요?
네. 못 다니긴 했어요.
진짜?
네, 많은 질타와 비난.
어?
네.
잠시만, 누가 우리 책임 디스했어요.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 또 할 말이 또 있습니다. 우리 피디님. <laughs> 저도 연기하는 거. 아, 사실 카메라 욕심 너무 많아가지고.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아...
그럼 오늘은 몇 층을 기웃기웃하게 될지 돌림판을 돌려보겠습니다. 와! 아, 이거 진짜 운명의 데스티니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십구 층 또
이십구 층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내야.
그럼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하나, 둘, 셋, 뿅!
이게 좀 맞추고 좀 해요. 왜 혼자 자꾸.
와우.
저희 회사는 항상 이렇게 네, 청결 다 바쁘셔가지고 여기 좀 덜 바쁜 것 같이 약간 있는 이 부분은 한번 좀.
항상 바쁘셔가지고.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누구세요?
<laughs> 저희가 기웃즈라고 회사에.
아, 기웃즈. 예.
네, 혹시 일 화 보셨어요?
일 화 봤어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저 두 번 봤어요.
우리랑 같이 기웃즈 본부로 가서 같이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럼 뭐 가시죠. 뭐 가까우면 얼마든지 가서. 예.
네.
함께 하시죠.
어, 벌써, 벌써부터 웃겨. 자, 여기가 바로 기웃즈 본부라는 곳입니다.
와,
위디아 추진팀은 어떤 팀인지.
아, 저희 팀은요, 기름회사에서 전기하고 수소 팔고요, 시티를 스마트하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티를 스마트하게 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시티, 네.
그게 뭐란 일일까요?
네? 아, 예.
지난번 위디아 팀이랑 어떻게 다른지.
일단 인물이 다르고요. 업무 역할이 다르죠. 아, 그쪽은 큰 일을 하고요. 네, 저희는 전기 충전, 수소 충전과 같은 신사업과 그리고 스마트시티 사업을 하는 걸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더하기 물류 사업도 하고요.
물류 사업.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광원 책임이고요. 위디아 추진팀에서 전기차 충전기 꼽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전 장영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뭐 전반적으로 팀의 전기차, 수소차 이런 거 있을 때 장표 작업 많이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이제 물류 사업 같은 거 주도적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요, 위디아 추진팀 저희 브라더들이 GS칼텍스의 신사업으로서 전기차 충전, 수소 충전, 스마트시티, 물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소처럼 일을 할 수 있도록 감시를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서 왕이다.
아유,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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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이분들을 떠받드는 소처럼 일을 할 수 있도록 쟁기도 쥐어주고 여물도 먹여주고.
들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화라고 합니다. 전기차 충전기가 실제로 잘 동작하고 오류 없이 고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 쪽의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야.
아, 목소리 괜찮았나요?
와,
네.
네.
목소리가 너무 좋다.
야.
제가 오늘 기웃기웃부터는 임직원분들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주제를 제가 정했는데
이직 알아보고 있는데.
어?
아, 그러세요?
아, 이직을 알아보고 있어요.
네.
링크드인으로 알아보고 계신가? 어디로?
아, 저 사람인, 잡코리아 사람인, 링크드인, 잡플래닛 다 보고 있습니다.
또 고민을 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 아 사실 농담이었고요. 구직 사이트 같은 걸 확인을 해보면은 얘네가 무슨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특히나 저희랑 같이 특히나 요즘 일하고 있는 제휴사들의 그 정보들을 확인을 하면 이 회사의 니즈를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들어가서 보는 경우는 있어요.
어, 되게 잘 커버 치셨네요.
네, 장난 아니죠.
네, 포장을.
어, 저도 살짝 졌습니다. 네, 어, 어.
네.
지에스 칼텍스를 왜 선택하셨어요?
지에스 칼텍스가 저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와, 나는 그냥 종이를 넣은 것 뿐인데 여기 들어온 필살기.
어, 뽀뽀뽀뽀뽀.
그것까지는 제가 참여 준비를 못했어요.
우리 팀장님은 어떻게 해서 지에스 칼텍스를 택하게 되셨나요?
네, 십칠 년 전에 업계 최고의 대우, 최고의 조직 문화 그런 홍보 문구에 혹해서 들어왔고요. 어, 실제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그걸 체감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아직 십칠 년째 기름밥을 계속 먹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십삼 년 더 먹고 싶어요.
입사하려고 사실 이제 또 준비를 하잖아요. 하는 과정에서 보니 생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수출로 이제 해서 돈을 버는 정말 글로벌 회사더라고요. 아, 더 큰 꿈을 꿀 수 있겠다. 지에스 칼텍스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뭐 애사심이 대단하시다 진짜.
네. 뭐 홍보팀에서 나오셨네요?
<laughs> 홍보팀이 아니세요 진짜 이 정도면은?
대단하네요, 정말.
아, 제가 근데 저는 정말 지에스 칼텍스 너무 좋아해요.
말을 어떻게 이렇게 천사무소리.
정말 뛰어난 사람도 단점이 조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찾아봐야 돼.
네.
그러니까 이, 이 점은 조금 서운하다.
음.
단점 말고 조금
약간 조금 음.
어.
서운하다.
그 휴가를 가래요. 네.
음.
아, 본인의 말이 덜 끝나셨네.
본인은 휴가 안 가고, 네.
휴가는 사무실에서.
아. 네.
저희 지금 재택근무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아, 아, 아.
회사가 집이거든요.
아...
나 이제 징계 가냐?
광원 책임님의 장점이 혹시 팀원들이 생각했었을 때 어떤 게 있을까요?
연애 기술이 뛰어난 것 같아요.
아, 연애 기술?
네. 왜냐하면 어, 형수님이 그 같이 계세요, 그 회사에.
정말?
네.
엄청난 미인이에요.
아, 아, 영상 편지 한번 남길까요?
아, 좋네요.
영상 편지!
자, 엄청난 미인, 제 사랑하는 와이프. 정말 저는 연애 기술이 뛰어나서 엄청난 미인을 얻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영훈 책임님의 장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구, 모든 걸 딱 보면요, 이거 딱 구조화 시키세요.
아,
그러니까 막 지금 여기가 되게 난잡하잖아요. 이거를 장표 한 장으로 딱 만들으셔서 딱 구조화를 완벽하게.
아, 상하 책임님의 장점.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laughs> 쾌활하고 되게 언변도 장난 아니고요.
아. 항상 뭐 즐겁게 자타공인하는 핵 인싸라서 어 제가 인스타그램 같은 거 하고 있고요. 네,
아,
어, 어
인플루언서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인스타그램 홍보 한번
정말요?
예.
해주세요.
인스타그램 홍보해주세요.
아, 인스타그램 상화머니, 예, 제 이름 이상화고요. 아이디 상화머니 다들 이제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 위디아 추진팀이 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팀장님이랑 또 이렇게 회의가 또 있으셔서 가셔야 돼가지고 긴급 인원 교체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그럼 아시지만 이제 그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드디어 뉴페이스 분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디아 추진팀에서 수소 업무를 맡고 있는 김준환 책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디아 추진팀에서 모빌리티랑 스마트시티 맡고 있는 김태수 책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 코털 아니고 코스염, 코스염.
저 아까부터 너무 궁금했었는데 스마트시티?
네.
그게 대체 어떤 건가요?
우리 회사가 가진 모빌리티와 여러 가지 그 새로운 에너지에 대한 리소스를 가지고 특히 이제 올해는 제주도에서 도시 문제를 해결해 보자 이런 컨셉으로 여러 가지를 지금 시도하고 지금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목표가 이제 이천삼십 년에 모든 차를 다 전기차로 바꿔보겠다 이런 목표.
와, 그럼 제가 만약 제주도 도민인데 차 타고 있다가 차 바꿔야 돼요?
공짜로 바꿔줄 거예요?
뭐야 이거? <laughs> 이분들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 계획이 있어요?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미래의 모빌리티 변화가 전기차도 있지만 하나의 축으로도 수소차도 있거든요. 저희 회사가 이제 그걸 대응하고자 오월 이십팔일 날 최초로 수소 충전소를 강동에 오픈을 했습니다.
아.
어, 준비해왔네.
와!
아, 국내 최초죠. 국내 최초.
네, 국내 최초입니다.
오!
준비해왔어.
수소 충전소를 담당하고 있고요.
터질 때 위험하지 않나요?
대책이 있습니까?
이중, 삼중, 사중의 안전장치를 네네.
아, 사중까지 끝났지 그러면. 사중까지 안전장치.
그럼 돈이 많이 들었겠네.
돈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 얼마까지 해서 뽕을 뽑을 수 있어요?
백 년?
아, 백 년이요?
네.
역시 백 년 기업으로 나가기 위해서.
아. <laughs> 저희가 첫 번째 미션은 게임인데요. 여기서 성공을 하면은 저희가 무려 기부 포인트를 적립을 해드립니다.
어, 누구한테 기부하는 겁니까?
아,
마음톡톡.
마음톡톡에 기부를 하게 됩니다.
저, 저한테. 아, 저 사실 여기서 제가 잘 못 살아서.
같이 갑자. 죄송해요. 여기 대, 대본으로는 정말 뜻깊은 시간이지 않나요?
네.
라고 해야 되는데.
아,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할 필요가
그러면은 우리 팀이랑 어울리는 도전으로 한번.
아, 역시 도전적인 팀.
와! 자기 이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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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인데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여덟 번을 합니다.
딸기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I M
일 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시작!
자두 둘.
자두 자두 수박 둘.
수박, 아!
<laughs> 자, 떨어지셨고요. 딸기 다섯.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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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어? 뭐야?
와, 이거 장난 아니, 이거.
공격 순서가 G팀부터 해야지.
똑하자.
진팀부터, 진팀.
어.
오케이. 어, 왜? 게임을 왜?
진팀부터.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자두 다섯.
자두, 자두, 자두. 아, 틀렸네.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게임 다 못하는 사람들만 모아놓고서 딸기 다섯.
따라라라 따라 따라. 아유,
딸기, 딸기, 딸기.
아, 틀렸어.
아 이거 이거는
아니,
아, 다섯, 야, 다섯.
와,
<laughs> 다섯 금지가 아니고.
아, 다섯은 금지.
이거 아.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키위 셋.
키위, 키위, 키위. 자두 넷.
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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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두.
자두 넷.
첫 번째 미션을 성공하셔서 이 기부 포인트가 적립이 됐는데 두 번째 퀴즈까지 성공을 하시면은 기부 포인트가 두 배가 됩니다. 문제 나갑니다.
네, 오오티디는 당일 특 또는 특정 상황에서 자신의 옷차림을 촬영하여 소셜미디어 등에 업로드하는 행위를 가리키는데요. 오오티디는 무엇의 줄임말일까요?
이거 어떻게 알아?
줄임말입니다.
알아?
음.
어, 진짜요?
역시
역시
아,
상하머니.
인싸.
예.
인스타 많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laughs>
인스타그램 상화머니 W A M O N E Y.
찬스 좀 쓰면 안 되나요? 찬스?
아, 지금 전혀 감을 못 잡으시는 것 같은데 개인기를 하나
네.
그래, 보여주시면은.
보여주시면 저희가 예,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네.
아, 예.
혹시 지금 피디님께서 사과를 지금
사가요? 예, 피디님이 원하시면 저는 예, 다 할 수 있어요.
그러게요. 피디님이 무례한 요청을 어,
피디님이 사과.
아, 아.
그 버전으로 해주세요. 예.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에너지 리더 사랑으로 하나 되는.
<laughs> 아, 예. 야.
아, 아, 이 정도면 이제
아,
아, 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힌트.
아, 힌트보다는 직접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예?
아, 맞아.
아신다고 하셨으니까. 예, 예.
아쉬웠으니까.
아니 아니 그 검색. 어? 아, 진짜.
아, 잠시만요.
아니 아니 저, 아니, 아니 저 아까 아, 죄송한데 아까 거래처에서 연락 왔는데 제가 못했어요.
잠시만요.
어.
경제 이거 이거 말이 안 되지.
정신 차려.
예, 예.
인성 문제 있어?
어, <laughs> 예. 정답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정답을 한번 들어주세요.
정답.
아홉.
Outfit of the day?
맞아요.
아, 정답입니다.
와, 맞아요.
아, 너무 애쓰시네요, 다들. 네. 즐거웠습니다. <laughs>
이번에 퀴즈도 저희가 잘 풀어서 기부를 좀 하게 돼서 너무 기, 뜻깊고 정말 기분이 한층 더 좋습니다.
이렇게 즐거운 자리가 회사에 있을 수 있는지는 감히 상상도 못했네요.
기웃기웃 덕분에 많이 웃었고요. 어, 힐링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관계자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화에서는 또 어떤 층에서 어떤 팀을 만나게 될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희 기웃기웃은 앞으로도 지에스 칼텍스의 곳곳을 이렇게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laughs>
모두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